너의 심장을 뛰게 해줄 단 하나의 컨텐츠. 세친구, 세친구, 세친구. 네, 안녕하세요. 이곳은 아, 정말로 영국에 오면은 모두 다 한 번씩 들려본다는 세븐 시스터즈입니다.
자, 일단 런던에서 약 네 시간 정도 걸려서 왔는데요. 아, 근데 안 왔으면 너무나 후회할 뻔했어요.
여기로 오는 방법은요, 런던 기준으로 런던에서 이제 브라이튼 지역까지 기차나 버스를 타고 이동을 하시고요. 브라이튼 지역에서 이곳에 다시 오시면 되고요. 런던에서 브라이튼까지 대략 한 시간 반, 그 다음에 브라이튼에서 여기 세븐 시스터즈까지 한 시간 반에서 총 편도 세 시간 정도 잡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시간 진짜 상관없이 오 분 아니까 너무 좋네요.
저희가 여기까지 걸어오면서 담았던 모습을 지금부터 보여드릴 건데요. 저희가 걸어왔던 세븐 시스터즈의 풍경을 함께 보실까요? 세, 친, 구, 세친구. 아, 브라이튼에서 세븐 시스터즈라는 해안 절벽을 향해 가는 길입니다. 창가 쪽에 앉아야지 가는 해안도로의 풍경이 잘 보인다 그래서 여기 앉았어요. 자, 여러분, 이 드넓은 광활한 대지를 보십시오. 이게 세븐 스프링스로 가는 길입니다.
어, 대체 왜 그런, 대체 왜 그런 표정을. 알 수가 없습니다. 대체 왜 저러시는 건지.
이곳이 바로 막 찍어도 화보가 나온다는 세븐 시스터즈입니다.
이게 이게 영국입니다, 여러분. 한 손에는 fat free strawberry yogurt, 옆에는 새추일. 이게 바로 영국입니다.
추일이 잘못된 것 같은데.
왜 세븐 스프링스냐면요, 이곳에서는 일곱 개의 봄을 볼 수가 있습니다.
세븐 스프링스 아니라 시스터즈라니까요?
세븐 시스터즈가 왜 세븐 시스터즈냐면요, 그 이제 이 얘기 아시나요 혹시? 실자매 이야기?
저는 모르겠어요, 잘.
일곱 명의 자매가 있었습니다, 영국에는. 이 마을에, 브라이튼에서 여기 세븐 시스터즈까지 오는 이 마을에 일곱 명의 자매가 있었어요. 불의의 사고를 당해서 그만 저세상으로 가게 됩니다.
끝이에요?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저는 사실 이렇게 도시적인 느낌보다는 이런 여행지가 훨씬 더 좋은 것 같아요. 저한테 잘 맞고. 제가 워낙 이게 도시적이게 생겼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오해를 하실 수는 있겠는데, 이런 데 오면은 마음이 편안해지고 그러네요.
도시적으로 생겼다는 거는 그 이다도시처럼 생겼다는 건가요?
음, 음. <laughs>
세추희 씨! 왜 이렇게 또 혼자 계세요? 또 옛날 여자친구 생각나서 그러죠? 내가 모를 줄 알고. 어, 거의 뭐 소니 알파 육천 모델 같아요.
예, 예, 예.
이야, 인간은 이렇게 광활한 대지 앞에서 한없이 작아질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갑자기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세요.
저기는 양들을 보세요. 양들이 침묵하고 있습니다. 오죽하면 양들의 침묵이라는 영화가 있겠습니까? 침묵? 그것은 또 다른 외침입니다.
그래서 가족 우라카이도 보면은 고요 속의 외침이라는 코너가 있어요. 여러분 많이들 기억하시겠지만 귀를 막고서 말을 하는 거죠. 고요 속의 외침. 도보로 도로 위를 걷고 있는 두 명의 two guys에게 어, 네, 어, 한국 분이신가 봐요.
안녕하세요. 어, 네네네.
아, 네.
네, 한국에서 요거 아, 예, 예, 지금 라이브로 나오고 있습니다.
어, 방송하시는 거예요? 아, 최군이에요?
아닙니다.
그러면, 아, 린군이요?
린군이라고.
예, 안녕하세요.
예.
촌스럽네요, 이름이.
닥치시고요. 그, 혹시 한국에서 여기가 굉장히 이제 멀잖아요.
네.
런던까지 날아온 다음에도 런던에서도 여러 시간을 들여야 되는데 여기까지 오셔서 지금 이렇게 두 분이 유유자적 걷고 계신 그런 어떤 사연이라든지 이유나 목적 뭐 그런 걸 듣고 싶네요.
음. 네. 음.
어, 런던 안 먼데? 런던 금방이잖아요.
네, 저도 뭐 그렇게 멀다는 생각 안 들고 그냥 뭐 비행기 타고 잠깐 와서 점심 먹고 다시 갈 수 있는 곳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음, 그러니까 한, 한국에서 여기 세븐시스터즈 뭐 전혀 멀지 않다.
<laughs> 그러니까, 사실 저희 같은 강남길들에게는, 아, 강남길이라는 단어는 아시죠?
네네. 강남길 배우 아닌가요?
아니요, 아니요. 배우가 아니라 신조어인데요. 그 강남에서 주로 생활하는
음.
네.
남성들을 이제 요새는 강남길이라고 부르고 있어요.
네네네.
그래서 저희가 이 단어를 꾸준히 한 삼 년 전부터 쓰고 있는데 아무도 이렇게 안 부르더라고요. 저희는 저희들 스스로를 강남길이다, 우리는.
음.
네.
왜냐면은 <laughs> 제가 알기로 정말 친구가 없으셔서 전파를 시킬 수가 없다고. 둘이서만 쓰신다고.
뭐 자주 오는 것 같아요, 저녁 먹으러.
예, 아무튼 그래서 예, 저는 뭐 서울에서 영국은 전혀 멀지가 않다.
네.
아, 그래서 그냥 가벼운 마음으로 그냥 잠깐 쉬러 올 때 이렇게 오시고 하는 거군요.
그쵸, 네. 저녁 먹으러 오거나 아니면 뭐.
동행 구하거나.
아니, 그러면은 저녁 먹으러 오는 거면은
예, 예. 카메라가 좀 이쪽으로 가 있는 것 같아요.
아니야, 저, 잘 들어오고 있고요. 저녁 먹으러 온다라고 하면은 비행시간이 약 한 뭐 한 열세, 열네 시간 정도라고 잡고,
네. 네.
네네네.
그 다음에 시차가 얘가 여덟 시간, 아홉, 여덟 시간 정도의 차이가 나니까 그러면은 전날,
네.
네, 카메라가 저쪽으로 가고 있어요.
전날 저녁쯤을 먹고 오시면은 또 저녁 먹을 수 있겠는, 되는 건가?
네.
제가 헷갈리네요.
그렇죠. 저녁을 두 번 먹을 수 있는 효과도 당연히 또 있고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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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근데 꼭 그렇게 계산적이신 성격이신가 봐요. 저희가 그냥 그렇다면 그런 거지.
네.
저희는 이해를 못할 거예요, 아마. 근데 약간 이렇게 요즘 빡빡하게 여유 없이 사시는 분들은 아마 그렇게 생각하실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습니다.
여유를 가지세요.
여유를 가지라는 강남길들의 말씀이었습니다.
삶에.
돼지라는 소리만 계속하고 있어가지고. 자, 여기 보시면 점점 강이 넓어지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 흐르는 강물을 거꾸로 거슬러 올라오고 싶다는 생각이 들 정도로 갈림길이 나왔는데, 우리의 인생도 갈림길 투성이죠. 모두가 직진할 때 저는 우회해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에 보시면요, 최고급 영국산 그레이하운드가 굉장히 두려운 그레이하운드가 오고 있어요. 점점 그 모습을 드러내고 있는 세븐 스프링스. 어우, 느낌 좋아요.
시스터즈라고, 시스터즈.
이야, 느낌 좋아요. 아이, 좋아요.
오, 좋아요.
이야, 할까요? 좋은데, 듣다 보니까.
여기서 갈림길 <laughs> 너무 좋아요.
아, 우리 좋을 때만 그 표현을 쓰기로 하죠. 그럼 자, 잠깐만 가릴게요, 화면.
앞으로.
쫙! 아직 아닙니다. 아직 아니에요. 이쁘고 좋은 것들, 좋은 말들밖에 할 수가 없다는 게 좀 아쉬워요. 영국이 과연 매너의 나라일까요, 여러분?
하지만 뚜비네 하우스만큼은 아주 좋다는 거.
중대한 사실 하나 말씀드리자면, 저희가 묵고 있는 뚜비네 하우스라는 게스트 하우스 한인 민박에서 해양수산부 차관님과 함께 지냈습니다. 제가 그래서 연유 이유를 여쭤봤어요. 아니, 장관급 차관이시면 호텔을 가도 될 것이 아닌가. 사실 뭐 노보텔 앰버서더 이런 거 있잖아요. 호텔계 최고봉. 근데 이제 그분이 아, 여기는 호텔 못지않다. 여러분, 충격적인 사실은요, 바닥에 곳곳에 싱크홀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싱크홀이 너무나도 많다를 줄여서 무슨 말로 하는지 아세요?
제이크빅?
아니요. 싱크홀 넘나 많은 것. 아. 자, 드디어 어, 세븐 시스터즈의 환상적인 전경을 공개하겠습니다. 이게요, 진짜 거의 뭐 살면서 본 그 풍경 중에 어우, 저는 진짜 거의 뭐 최고인 것 같아요. 이게 해가 질 때쯤 오시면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우와. 와. 자, 이곳이 바로 영국에 오면은 꼭 한 번은 들려봐야 한다는 세븐 시스터즈입니다. 어떠세요?
뭐라 말로 표현할 수 없을 정도로 저는 마음까지 뻥 뚫리는 것 같습니다, 진짜.
어떠세요?
아, 진짜로 그 말이 딱 정확한 것 같아요. 뻥 뚫린다. 여기도 좀 뻥 뚫려 있고 답답한 게 많이 해소가 되는 그런 영국 일정을 마치고 이제는 독일로 건너가게 됩니다.
끝으로 인사하면서 영국. 저 앞에 보이는 건물이 해리포터에서 이제 아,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하는 구와 사분의 삼 정류장에 있는 킹스크로스 역입니다. 실제 저 안에 정류장이 있다고 하는데요. 줄을 보통 한 시간 정도 이상 선다 그래요.
그렇죠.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영화에서 보던 거랑 똑같이 생겼어요. 해리가 카트를 밀고 돌진하는 그 장면. 자, 보시면은 여기가 그 장소예요. 구와 사분의 삼 플랫폼이고요.
어, 여기 플랫폼 앞에, 옆에, 바로 옆에는 기념품 샵이 있는데요. 아주 고퀄리티라고 합니다. 하, 자, 구와 사분의 삼 승강장을 여기서 기념사진 찍기 위해서 머플러를 하고 있습니다. 친절한 누나가 이렇게 자세 세팅을 해주고 있어요. 점프를 원하고 있습니다. 알 수가 없어요. 소리는 왜 지르는지. 어썸 이라고 하네요. 어썸.